안녕하세요. 저는 think 양육 3기 여성지 집사입니다. 어느덧 10주가 지났습니다. 처음 시작은 어려웠으나 화요일이 되니 시원함보다 아쉬움이 남네요. think 양육은 분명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껏 제가 했던 신앙생활과는 많은 차이가 있었거든요. 그러나 즐거움과 행복함과 시원함이 함께 존재했었습니다. 목사님과 여러 집사님과 함께 나누는 시간은 일주일 중에 기다리는 시간이 되었었습니다. 정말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한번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세종중문교회에서 도피성 교회를 하는 데 있어서 think 양육은 꼭 필요한 코로나 백신과 같은 존재입니다. 여러분도 꼭 think 양육 백신 접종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정민 집사입니다. 지난 10주간 think 양육을 받으면서 참 여러 가지를 느꼈습니다. 시작이 반이란 말이 있지요. 아마도 그 말이 맞는 듯 합니다. 배움의 장을 떠난 지 너무 오래되어서 무언가를 읽고 쓰고 한다는 것이 사실 마냥 어렵고 부담스러웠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면 주님 아래서 이렇게 마음 터놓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장소가 사회 그 어디에 있을까요? 돌아보건대 그런 장소는 찾아보기 어렵더라고요. 그렇지만 세종중문교회 think 양육의 장에서는 얼마든지 내 마음의 상태와 각자의 형편을 나누다 보면 어느새 그 짐이 많이 덜어지고 홀가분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마도 주님이 주시는 마음이겠지요? 처음에는 다소 어색하기도 하고 나의 형편을 타인에게 내놓는다는 게 부끄럽고 조심스러운 면도 있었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전혀 어색하지 않고 가족과 같은 마음으로 참여하였습니다. 우리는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은 존재임을 잊지 말고 항상 겸손한 자세로 주님 앞에 엎드려야 합니다. 지금의 내가 나의 의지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님을 알게 되고 나에게 주신 축복이 너무나 큼을 알게 되었고요. 그러므로 제 입에서는 이제 더 이상 불평불만이 나올 수 없습니다. 늘 사랑의 빚진 자로서 그동안 받은 축복을 언제 다 갚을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사람은 마음먹기에 따라 마음이 천당과 지옥을 오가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마음이 큰 비중을 차지한다고 볼 수 있겠지요. 여러분, 마음문을 여시고요. 양육반에 꼭 노크하세요. 사랑이 가득하신 눈빛으로 기다리시는 주님과 목사님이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만나서 반갑습니다. 세종중문교회 think 양육 3기를 수료한 서준혁 집사입니다. 우연한 기회에 think 양육 3기를 참여하게 되었고, 그 참여하기 전과 참여 후를 비교해보면 너무도 몰랐던 제 자신을 알게 되었고, 그리고 제가 그동안 살아왔던 저의 죄에 대해서 알 수 있는 너무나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함께 했던 저희 think 양육 3기 성도분들과 그리고 장충만 목사님을 비롯해서 지난 10주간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한 번도 빠짐없이 그 과제를 하면서 제 자신의 그동안 살아왔던 삶의 한 부분을 알게 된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think 양육은 끝나지만 10주간 제가 경험했던 저의 죄와 그리고 교회에서 듣고 경험했던 그 말씀을 바탕으로 삶에 적용하는 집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은혜로운 시간이었고요. 지금 화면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할 수 있습니다. 놓치지 마시고 꼭 도전해보세요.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황주영 전도사입니다. 처음 시작했을 때 think 양육을 어떻게 할지 잘 할 수 있을까 고민했었는데 한 주 한 주 말씀에 나의 살아온 삶을 적용하면서 하나님의 구속사의 관점을 바라보는 영적인 눈이 열리고 해석이 되어 나의 지나온 삶을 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말씀을 깊은 묵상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작은 바람은 1대1 양육을 통해 나누었던 사건들이 하나님의 구속사가 이루어져 가는 간증들이 되었음을 알게 되었고, 말씀 사역 think 양육이 활짝 꽃피워서 우리 교회가 말씀으로 다시금 세워져 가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여러분들이 꼭 이 곳에 초대되어서 주인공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장유정 집사입니다. 7월부터 시작되는 think 양육 3기에 들어와서 함께 울고 웃었던 일들이 기억나는 것 같아요. 10주간의 think 양육을 마치고 한 걸음 성장한 것 같아 매우 기쁘고 뿌듯합니다. 앞으로의 일들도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모든 일을 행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동안 함께해 주신 성도분들, 목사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임수영 안수집사입니다. 예수 믿고 신앙생활을 한 지 30년이 지났지만 나름대로 열심히 신앙생활 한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think 양육을 통해서 그동안 나의 삶을 돌아보게 되었고 교회 생활의 삶과 세상적인 삶이 따로따로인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그래서 회개하고 또 그동안 나의 고립된 삶과 행동으로 가족에게 상처를 준 거에 대해서 진심으로 사죄하며 용서를 구할 수 있는 용기를 얻게 되었고 또 사과할 수 있었습니다. think 양육 훈련을 통해서 습득하고 훈련받은 대로 앞으로의 나의 삶이 신앙과 삶이 일치되고 세상의 삶 속에서도 순간순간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께 맡기는 삶으로 그런 결단하게 한 계기가 되었으며 오늘도 변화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조현웅 집사입니다. 저는 사실 think 양육에 스스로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아내가 신청해서 반강제적으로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신청 사실을 듣고 목사님과 전도사님께 핑계를 대고 빠지려고 했다가 마음이 불편하여 참여하기로 하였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때의 저처럼 선뜻 참여하기 어려우실 겁니다. 10주라는 기간과 시간이 제가 하고 있는 일에 방해가 될 것 같았고 귀찮게 느껴졌습니다. 특히 마주하게 된 숙제는 상당한 부담감을 가지게 하였습니다. 하지만 10주라는 기간을 거친 제 모습은 스스로 생각해봐도 많이 변화되어 있습니다. 10주를 통하여 느낀 가장 큰 변화는 바로 순종하는 마음입니다. 큐티 학교 1기에도 참여하게 되었고 지금은 바이블 1001에 참여하여 성경 통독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저라면 참여하기 꺼렸겠지만 지금은 자원하여 참석하고 있습니다. think 양육을 통하여 바닷속 깊이 숨겨놨던 나의 죄들을 다시금 꺼내고 목사님과 지체들에게 고백하면서 더 이상 죄의 노예가 아니게 되었고 죄를 고백하는 것이 부끄럽지 않았습니다. 우리 교회가 도피성을 지향하고 있는 만큼 모든 성도들이 think 양육을 통하여 각자의 죄를 고백하고 그 고백이 누군가를 치료하는 약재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죄를 고백한다고 해서 죄를 짓지 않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고백을 하고 나서는 그 죄를 짓지 않으려고 몸부림치게 되는 제 자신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점점 이겨낼 자신감이 생겨났습니다. 성도 여러분, think 양육으로 초대합니다. 무엇을 망설이십니까? 바로 제가 그 변화의 증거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변화될 차례입니다.
안녕하세요. 김명자 전도사입니다. 제3기 think 양육을 통해서 많은 것을 배우고 깨달았습니다. 이제까지 믿음 생활을 해왔는데 정말 죄의 문제에 대해서 더 깊이 깨닫고 알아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양육을 통해서 가장 제가 얻은 참 복된 그 기쁨은 남편이 정말 주님 안에서 자기의 연약함을 보게 하고 보고 가정이 회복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도 부부가 함께 think 양육을 하면 가정이 회복되고 또 말씀 앞에 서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 참여해서 이 think 양육을 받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